안녕하세요, 워너트리입니다. 오늘은 2025년 5월 18일 일요일 아침 긍정확언 10일차입니다. 현재 시각은 오전 3시 55분입니다. 한 주의 마지막인 일요일이 됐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어떤 스케줄을 가지고 계시나요? 저는 오늘 아이들을 데리고 놀이공원을 가기로 했습니다. 일주일에 하루 쉬는데 아이들이랑 또 시간 보내는 게 쉽진 않겠지만 그래도 아이들이랑 놀러 가면은 기분은 좋아요. 몸은 좀 힘들지만 아이들과 이렇게 놀이공원 가면 40대가 된 지도 좀 됐는데도 한 번씩 설레고 즐겁고 그래요. 그렇게 아직은 마음만은 10대로 남아있고 싶네요. 오늘 또 여전히 고전이 답했다 입니다. 여기 108페이지에 보면 워라벨은 슬픈 말이다. 일하는 순간이 고통이고 지옥이라는 전제 조건을 깔고 있으니 말이다. 워라벨은 일하는 순간이 지옥이니 라이프로 쾌락을 더해 균형을 맞추라고 강요한다. 워라벨에는 많은 의견들이 존재합니다. 제가 기억나는 두 가지는, 첫 번째는 지금 고명환 작가님처럼 저희 삶은 항상 고통과 쾌락이 공존을 한다는 겁니다. 시계추가 양면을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 행복과 불행을 왔다 갔다 계속한다는 거죠. 절대 한 곳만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행복했다가 불행했다가 행복했다가 불행했다가, 그게 인생이라는 겁니다. 이 이론은 소크라테스가 얘기를 한 겁니다. 고명환 작가님도 고전을 많이 보시다 보니까 아마 소크라테스의 철학도 많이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고통과 행복이 항상 공존하기 때문에 고통스럽다고 힘들어하지 말고, 행복하다고 그 행복이 꼭 끝까지 간다는 생각도 하지 말고, 항상 행복 뒤엔 고통이 있고 고통 뒤에 행복이 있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주어진 현실을 맞이하라는 거죠. 또 한 가지는 제 기억이 맞는지 모르겠네요. 세이노의 가르침에서 세이노님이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 워라벨이란 말은 일을 고통으로 그리고 삶을 쾌락으로 나타내는 거라고 합니다. 일을 고통으로 받아들인다는 거죠. 하지만 부자가 되는 사람들, 성공한 사람들, 행복한 삶을 사는 사람들은 절대 일을 고통으로 받아들이지 않거든요. 그런 사람들은 자기가 행복한 일을 하거나 아니면 자기가 하는 일을 좋아하게 만듭니다. 어떻게? 공부나 기술 습득을 통해 자기가 하는 일에 완벽한 전문가가 되는 겁니다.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어렸을 때 내가 싫어하는 공부를 하게 되면은 공부하기도 싫고 집중도 안 되고 그 시간이 고통스럽죠. 하지만 내가 자신 있고 다 알고 누구보다 뛰어난 과목이라면은 그 과목을 공부할 때 시간도 잘 가고 재미있는 감정이 느껴질 겁니다. 그래서 내가 하는 일을 잘 알고 전문적이 되고 거기에 푹 빠져 살 수 있으면은 더 이상 일이 고통이 아니라는 거죠. 조사 결과에 따르면은 자기가 현재 하는 일에 만족하는 사람이 17%밖에 안 된다고 그랬습니다. 83%의 사람들이 자기 일에 만족을 못한다고 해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대부분 사람들이 그럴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행복하고 긍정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는 일을 행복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우리 하루 24시간 중에 반 이상을 일에 투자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 일이 불행하고 고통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하면은 한도 끝도 없이 우리는 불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는 일을 더 즐겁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봐야 됩니다. 더 전문적으로 된다든지, 아니면 내가 하는 일로 부가적인 수입을 해서 돈을 많이 벌 수 있다든지, 아니면 내가 하는 일로 유튜브나 인스타를 통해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다른 방안을 찾아본다든지 여러 가지 자신만의 방법을 찾아봐야 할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매일매일이 힘들고 고통스러운 시간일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지금 하는 일이 행복한지 불행한지, 불행하다면 어떻게 해야 행복할 수 있을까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제가 매일매일 행복한 시간을 보내기 위해 지금 이렇게 아침마다 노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꼭 노력을 통해 매일매일 즐겁고 행복한 시간으로 가득 차서 밝고 건강한 미래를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하고 감사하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화이팅! Have a good day!